레위기 이십삼 장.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가 모두 함께 모여 모임을 가져야 할 거룩한 명절은 다음과 같다. 이날에는 너희가 모두 모여 나 여호와를 기리는 날로 삼아야 한다. 엿새 동안 너희는 열심히 일하고 이레째 날에는 일을 멈추고 쉬어야 한다. 이날은 마음가짐을 거룩하게 하고 모두 한자리에 모여 모임을 가져라. 이날은 안식일이다. 어떤 일도 해서는 안 된다. 너희가 어디에서 살든지 그곳에서 이날을 지켜라. 이날은 나 여호와의 안식일이다. 너희가 모두 함께 모여 나 여호와를 기려야 할 날이 또 있다. 정월 십사일 저녁부터 다음날 저녁 때까지가 나 여호와의 유월절이며 십오일부터 이레 동안은 나 여호와의 무교절이다. 그 기간 동안에는 누룩을 넣지 않은 떡을 먹어라. 첫날에는 모든 일에서 손을 떼고 한자리에 모여 거룩한 모임을 가져야 한다. 그리고 이레 동안 계속해서 나 여호와에게 제물을 살라 바치고 이레째 날에도 모든 일에서 손을 떼고 한자리에 모여 거룩한 모임을 가져라. 여호와께서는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너희에게 줄 땅으로 들어가 살 때 거기서 곡식을 거두거든 가장 먼저 거두어들인 곡식 한 단을 제사장에게 갖다 바쳐라. 제사장은 그 곡식단을 여호와께 특별히 드린다는 뜻으로 흔들어 바쳐라. 나 여호와가 그 예물을 기쁘게 받아들일 것이다. 제사장은 이 곡식단을 여호와께 특별히 바치되 안식일 다음 날 흔들어 바쳐야 한다. 곡식단을 흔들어 바치는 날, 너희는 아무런 흠이 없는 일 년 된 숫양을 나 여호와에게 번제로 올려야 한다. 그와 함께 고운 밀가루 사 점 사 리터를 올리브 기름에 반죽하여 나 여호와를 흐뭇하게 하는 곡식제물로 살라 바쳐라. 그러면 그 향기로운 냄새를 맡고 내 마음이 누그러지리라. 또한 포도주 일 리터가량을 전제로 바쳐야 한다. 너희가 나 여호와에게 이러한 예물을 바치기 전에는 떡이나 볶은 곡식은 물론 푸시삭도 입에 대서는 안 된다. 이 규정은 너희가 어디에서 살든지 오고 오는 세대마다 대대로 지켜야 할 규정이다. 너희가 첫 곡식단을 내게 흔들어 바친 그 안식일 다음 날부터 일곱 주가 지난 그 다음 날은 햇곡식단을 바친 날부터 꼭 오십 일째가 된다.
이날에는 나 여호와에게 새로운 곡식 제물을 바쳐야 한다. 이날 너희가 사는 곳에서 고운 밀가루 사 점 사 리터에 누룩을 넣어 구운 떡 두 개를 만물로 특별하게 바친다는 뜻으로 흔들어 바쳐라. 또한 아무런 흠이 없는 일 년 된 숫양 일곱 마리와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두 마리를 나 여호와에게 번제로 드려라. 거기에 따르는 곡식제물과 전제물도 함께 바치되 모든 제물을 불살라 향기로운 냄새를 풍겨라. 그러면 내 마음이 흐뭇해지리라. 또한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물로 바친 뒤에 일 년 된 어린 숫양 두 마리를 화목제물로 바쳐라. 제사장은 만물로 만든 떡과 함께 이 어린 양 두 마리를 나 여호와에게 특별히 바친다는 뜻으로 흔들어 바쳐라. 이것은 나 여호와에게 바친 거룩한 제물로서 제사장에게 돌아갈 몫이다. 너희가 이러한 제물을 바치는 날 너희는 모두 한자리에 모여 거룩한 모임을 가져라. 이날에는 어떤 일도 해서는 안 된다. 너희가 어느 곳에서 살든지 오고 오는 세대마다 대대로 이 규정을 영원한 규정으로 삼아 꼭 지켜야 한다. 너희는 곡식을 거두어 드릴 때 밭 모퉁이에 있는 곡식까지 모조리 거두어 들이지 말고 떨어진 이삭을 줍지 말아라. 그것을 가난한 이들과 너희 가운데 몸부쳐 살고 있는 나그네들이 거두어 드릴 수 있도록 남겨두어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다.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말씀하셨다. 일곱째 달 초하루가 되면 너희는 모든 일에서 손을 떼고 푹 쉬어라. 나팔을 불어 한자리에 모두 모이게 하여 거룩한 모임을 가져라. 이날에는 어떤 일도 해서는 안 되며 나 여호와에게 제물을 살라 바쳐야 한다. 여호와께서 계속 말씀하셨다. 일곱째 달 십 일은 나 여호와가 너희들의 허물을 벗겨주는 날이다. 그러므로 이날 역시 모든 일에서 손을 떼고 모두 한자리에 모여 거룩한 모임을 가져라. 마음을 가다듬고 자신의 과거를 돌이켜보고 자신의 잘못을 마음 아파하며 음식을 입에 대지 말아라. 그리고 나 여호와에게 제물을 살라 바쳐라. 이날에도 너희는 그 어떤 일도 해서는 안 된다. 이날은 오직 나 여호와가 너희의 허물을 벗겨주는 날이기 때문이다. 따라서 이날 자신의 마음을 가다듬지도 않고 자신의 허물을 되돌아보지도 않는 사람은 공동체에서 제거될 것이다. 또한 이날 무슨 일이든 하는 사람은 내가 내 백성 가운데에서 끊어버리리라.
그러므로 너희는 어디에서 살든 오고 오는 세대마다 이 규정을 영원한 규정으로 삼아라. 이날에는 어떠한 일도 해서는 안 된다. 이날을 안식일로 삼아라. 마음가짐을 가지런히 하고 자신의 허물을 돌이켜보며 마음 아파하여라. 이런 마음가짐으로 그 달 구일 저녁 때부터 그 다음날 저녁 때까지 음식을 입에 대지 말고 그 어떤 일도 하지 말고 지내라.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말씀하셨다. 일곱째 달 십오일은 이레 동안 나 여호와를 기리는 초막절이 시작되는 날이다. 초막절이 시작되는 첫째 날에는 모든 일에서 손을 떼고 모두 한자리에 모여 거룩한 모임을 가져라. 초막절이 계속되는 이레 동안 날마다 나 여호와께 제물을 불살라 바쳐라. 여드레째 날에는 모두 한자리에 모여 거룩한 모임을 가져라. 이날에도 나 여호와에게 제물을 불살라 바쳐라. 이날 역시 거룩한 모임을 갖는 날이므로 어떤 일도 해서는 안 된다. 지금까지 말한 각 명절은 나 여호와를 기리는 명절이다. 너희는 모두 한자리에 모여 거룩한 모임을 가져라. 해마다 명절이 되면 번제물과 곡식제물과 희생제물과 전제물을 나 여호와에게 불살라 바쳐라. 이러한 제물은 안식일마다 정규적으로 바치는 제물과 또 일반적으로 바치는 제물과 미리 약속하고 바치는 제물과 또한 속에서 우러나와 즐거운 마음으로 바치는 제물들과는 별도로 바쳐야 할 제물이다. 일곱째 달 십오일이 되면 농사지은 곡식을 거두어 드릴 때가 된다. 이날부터 이레 동안 나 여호와를 기리는 성대한 잔치를 벌여라. 잔치가 시작되는 첫째 날과 잔치가 끝나는 마지막 날은 아무 일도 하지 말고 푹 쉬어라. 첫째 날에는 너희가 가꾸는 과일나무에서 딴 가장 좋은 과일 몇 개와 종려나무 가지와 무성하게 우거진 나뭇가지와 개울버드나무 가지를 꺾어 와 이레 동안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를 기리며 잔치를 벌여라. 너희는 매년 이때에 이레 동안 나 여호와를 기리고 드높이는 명절을 지켜라. 오고 오는 세대마다 이 규정을 영원한 규정으로 삼아라. 너희 이스라엘 본토박이는 이 명절이 계속되는 이레 동안 반드시 초막 안에서 지내야 한다. 그 까닭은 나 여호와가 너희 이스라엘 자손들을 애굽 땅에서 데리고 나올 때 너희가 초막에서 살게 한 것을 너희 자손들이 잊지 않게 하려는 것이다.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다. 여호와께서는 이렇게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켜야 할 명절들을 일일이 설명하셨다.